작업 아직 안 끝났어요. 노래가 더 늘어났습니다. 어떡해. 좆됐어. 노래가 계속 늘어나요. 멀리 보고 갑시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멀리 보고. 멀리 보고 중간에 딴짓도 최대한 많이 즐기면서 갑시다. 아멘. 인스타그램만 키면 멋있는 척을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수만이 다음 귀걸이도 줄게. 또 만들 건데 다음 귀걸이도 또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 옷들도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이 저처럼 옷을 입을 수 있게 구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얼마나 게으른지 아시죠? 저도 저를 못 말리는데 일이 똑바로 되겠어요? 하지만 제대로는 해야죠. 대충은 안 하죠. 블랙핑크.
여러분이 나를 봤을 이제 내가 막 유명해진 시기 있잖아요. 쇼미더머니 5 때부터 그 이후에 뭐 나 혼자 산다나 막 이런 시기들, 그때는 확실히 제가 더 밝기도 했었고, 그때는 항상 하이한 상태였기 때문에 더 밝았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열심히 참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조용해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술 마셨을 때만 그래서 좀 밝아지고, 제가 열심히 고치려고 하는 부분이에요. 약보다 더 대단한 음악을 만들고 싶어요. 마약보다 더 대단한 음악. 지금은 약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 더 대단한 경험을 하는 음악을 만들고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디는 날이 갈수록 조금씩 더 대단해지는 대신에 계속 밀리고 있네요. 유감입니다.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 노래 유튜브에 올렸어요. 찾아서 들어보세요. 처음으로 제 채널도 만들었는데 앞으로 앨범에 안 들어가는 노래들 가끔씩 올릴 거예요. 거기다. 나를 좋아하는 남자들이 정말 많구만. 올해 안엔 나오겠지? 전화가 왔어요. 전화가 왔어. 머리 그 작년에 자르고 5월인가 4월인가 자르고 그때부터 계속 기르고 있죠. 머리 스타일 언제 바꿀지 아직 모르겠어요.
아직 안 줄래요. 오늘 조금 놀 거예요. 쿠키 원탑은 뭐 몰라요. 여러분이 알아서 정해주세요. 제가 보는 데는 다른 데입니다. 그렇게 갖기 쉬운 걸 위해서 살고 있지 않습니다. 칸예 새 앨범 난 엄청 좋아해요. 아직도 느끼는 중이라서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는데 당연히 내가 느끼는 것보다 더 좋은 앨범이겠죠. 어디 가면 볼 수 있는지 말해줄 리가 있겠습니까? 안 눌러지냐? <clears throat> 뭐지? 병현이가 있었는데 나갔네. 병현이 clout 좀 빨아서 메들리 홍보 좀 하려 그랬는데 나가버렸네. 티셔츠 소개. 제 티셔츠는 일단 여자고요. 제 친구, 전 여자친구가 제 친구한테 줬는데 이제 헤어졌으니까 뭐. 아, 다리를 떨고 있어요 지금. 쳇바퀴 아니다. 제목 쳇바퀴 아니다. 여러분, 저 가볼게요. 이렇게 재미없게 할 줄 모르고 켰어요. 죄송합니다. 이것보단 내가 재밌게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, 오늘. 젖꼭지는 안 돼. 안 보여줄래.
안녕하세요. 전 유기견입니다. 무슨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삐졌어요. 기분이 풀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핸드폰 안 좋아하지. 그만 핸드폰을 안 좋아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불 켜라, 불 켜라. 오빠, 잠깐만요.
지금부터.
안녕하세요. 오빠.
안녕.
오빠. 오빠.
저희 오빠보다 개명자 그래.
뭐든지 하나만 대답해주는 코너를 5분 동안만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오빠, 저 포커페이스 진짜 좋아해요.
저희 초월 노래 늘상 들어요.
나도
포커페이스.
맨날 더 들어줘.
아, 대박이야.
노래방에서도 나오게 해줘.
오빠, 대구 안 와요, 대구?
대구?
네.
모르겠네. 앨범 끝나야지 알 수 있는데.
대구 와서 콘서트 해주면 저희 갈게요.
너네가 서울로 와.
아, 너무, 너무, 너무 멀어요.
아! 아, 대박! 아, 대박!
오빠 포커페이스 최고. 저 그 노래 맨날 들어요. 진짜 잠잘 때마다 듣고, 어? 잠자고 일어나서도 듣고.
아, 대박! 아! 뭐야? 아, 대박!
아, 왜 머리에, 이마에 핫팩을 붙이고 있네?
이게 뭐람? 진짜 대충이야. 저희 술 먹고 들어왔거든요. <laughs>
아,
이게 쿨팩이에요. 시원해지는 거.
막, 기숙사?
야, 대박이야, 뭐야!
기숙사야, 기숙사?
네?
기숙사?
네네네.
그럼 남자 데려오면은 쫓겨나?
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
오빠 제발 대구에서 콘서트 한 번만.
진짜 한 번만.
안 올 거잖아.
아, 먼저, 저 진짜 포커페이스도 계속 듣고, 오빠 즉흥도 들었고, 저 진짜 앨범 다 들었어요.
나도 다 들었어.
아, 대박이다.
와, 뭐야, 이거. 진짜 대박!
<laughs>
오빠, 저 진짜 팬입니다.
고마워. 웃음소리 힘을 얻었다.
네?
너의 웃음소리에 힘을 얻었다.
<laughs>
오빠 항상 응원할게요.
그래.
잘생겼어요!
최고. 잠깐만, 나 캡처 안 하고 갈래.
이거 저희 하이파이브 해주면 안 돼요?
빠이빠이.
아, 캐쳐, 캐쳐!
잠깐만, 캡처 어떡해.
아!
안녕.
오빠 사랑해요.
아니야. 오빠, 사랑해요.
또,
최고.
네, 이따 심심하면 할게요. 심심하고, 일단은 물러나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